이번에는 조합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 일 분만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신이랑 다르게 전부 보여드리기가 조금 더 피곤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원신은 각각 전투를 좀 집중하기가 괜찮은데 영상을 보실 때 턴제로 돌아가고 있는 캐릭 비슷비슷한 거 여러 개 보는 건 조금 더 피로도가 쌓이거든요. 제가 조합 설명을 드리고 그 중에 일부만 선정해가지고 두 개 정도만 보여드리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조합 얘기를 해볼게요. 이 명함 쓰실 때 조합 먼저 얘기할 건데, 공허 캐릭 두 마리를 쓰는 조합들을 만들어도 되고, 그 다음에 브루냐 또는 스파클 가고 공허 일을 가도 되는 조합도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큰 틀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공허를 기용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우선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전투 포인트 소모가 적으면서 그 해당 공허 캐릭이 자신의 턴마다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가, 요게 중요해지게 돼요. 또한 여기서 한 번 더, 그 디버프가 중첩 부여했을 때 또 판정이 되는가, 혹은 중첩 부여 자체를 걱정할 필요 없이 디버프가 금방 꺼지는가, 이런 것들 요소들을 신경 써야 돼요. 어, 금방 꺼지는 거 생각하면은 땀방울이죠. 땀방울이 빨리 꺼지니까는 다시 함락을 부여할 수 있게 되니까 매 턴마다 이제 디버프 부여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공허 캐릭들이 자신이 디버프를 부여하지 못해도 이건 캐릭의 능력이 아니라 땀방울만 있으면 솔직히 뭐 페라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페라가 땀방울 껴도 매 턴 부여할 수 있고, 웰트가 땀방울 껴도 효명만 챙기면은 매 턴 부여할 수 있고, 그죠? 블랙스완이 가지고 있는다고 해도 매 턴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은랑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땀방울 능력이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땀방울 외에도 캐릭의 능력을 좀 봐야 되죠. 그래서 그런 캐릭들의 몇 개 결과만 선정을 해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페라. 페라는 신입니다. 얘는 이상하게 뭐 한다 그러면 자주 쓰여요. 진짜 자주 쓰입니다. 그리고 얘가 반각을 넣어줄 수 있게 되죠. 야, 그렇게 땀방울 껴가지고 디버프도 맞춰줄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필살기가 평타만 쳐도 일단 굴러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야, 이거 점포도 거의 안 먹고 땀방울도 낄 수 있고, 야, 저는 반각도 할 수 있네? 최고야. 이 땀방울 능력뿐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부여하는 반각도 엄청나게 이 친구가 좋은 이유가 되는 거예요. 다음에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세 개의 조건 다 만족하잖아. 전투 포인트 소모량 적어야 되고, 매번 그 디버프 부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한마디로 꿈조각을 벌어올 수 있어야 되고, 근데 딜링 자체에 기여할 수 있는 반각도 넣어줄 수 있는데, 마침 아케론이 범위 딜링에 특화되어 있는데 전원 반각도 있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페라가 있게 되면은 투입을 하세요. 단 땀방울의 특징 때문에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땀방울 끼고 있으니까는 함락이 부여되어 있지 않는 대상에게 함락을 부여하면서 디버프를 맞춰줄 수 있죠. 이게 반각이거든요. 근데 이 이후에 적이 턴을 잡으면 바로 꺼지죠. 함락은 턴이 짧으니까 페라가 턴을 잡았을 때 다시 함락을 부여하면서 할 수는 있지만, 페라가 너무 빨라버리거나 상대가 격파를 내가 늘어지게 되면은 요렇게 될 수도 있거든, 페라 턴이. 그러면 이때 평타 치면은 부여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개체수가 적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면 다른 대상을 때리거나 아니면 전투 스킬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단 전투 스킬로 부여하기 위해선 성혼 사가 요구된다는 점. 그리고 한 개 더 있죠. 다른 대상을 때리려고 봤는데 이때 제가 페라 궁을 써가지고 전부 다 함락을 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성혼 사의 전설을 활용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꿈조각을 더 벌어올 수 있게 돼. 그래서 함락은 좀 신경 써야 될 게 이런 것들 신경을 쓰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사이클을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은 페라가 궁이 띵 하고 찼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쓰잖아. 궁을 써가지고 게이지를 소모하고 평타를 쳐서 애충을 하는 식으로 운영을 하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필요 없기도 합니다. 어차피 궁 지속 시간 좀 길기 때문에 평궁을 가셔야 돼요. 그러면 평타에서 함락을 부여하고 궁극기에서 반각을 부여하니까 이 함락 순서에 따라 가지고 생기는 그 꿈조각 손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궁평을 하게 되면은 이 궁극기에 함락도 부여하고 반각이잖아. 여기도 함락이죠, 정확히는요. 근데 함락이 그냥 부여가 안 되는 거지. 근데 여기는 함락이 부여됐으니까 이때 함락을 부여 못하네. 이것도 조금 신경 쓰셔야 됩니다. 페라 쓰실 때. 페라 사 필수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런 상황에 한 번씩 전투 포인트를 소모해서 꿈조각을 쌓을 수 있도록 그 상황을 모면하는 용도로 쓰일 수 있긴 한데 사가 필수는 아니고 이게 별자리가 솔직히 필요한 건 아니에요. 페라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땀방울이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명함에 땀방울이면 바로 투입이에요. 어, 땀방울 재련이 낮은데요? 투입입니다. 조명을 차라리 높이세요. 높이고 투입하세요. 자, 그 다음 캐릭터 한번 선정해보면요. 그 공허 캐릭에 기용할 수 있는 좋은 캐릭터가 은랑이 해당이 됩니다. 은랑이 뭘 해줄 수 있죠? 페라처럼 전원 반각은 해주지 못하지만 페라보다 조금 더 많은 한 명에게 부여하는 반각과 여기 이제 속성 저항이 추가로 감소되는 거 요 능력이 있죠. 요게 단일에 조금 더 딜링을 잘 넣도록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페라보다 단일만 봤을 때는 디버프량이 더 뛰어나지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유효해요. 여러분들이 어, 야, 단일만 부여하는 것보다 여러 명 부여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냐, 그 수치가 조금 차이 나도 더 좋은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이 붕셋은 그렇게 작용을 안 해요. 왜다? 엘리트 한 마리 서 있고 짤몹들이 서 있는 구조니까. 그래서 아케론 영수증 뻥튀기가 실질적으로 엘리트를 잘 잡는 능력까지는 아니라는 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제 을랑같이 한 놈에게 더 넣어주는 스킬이 이런 엘리트한테 박으면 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잘 잡는 능력을 가중시킬 수 있는 그런 설계이긴 해요. 붕스에서는. 근데 이것도 물론 엘리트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얘기 다르죠. 아직까지 그런 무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 기준 얘기하는 건데 엘리트 슥슥슥 나와버리면 아케론이 미쳐 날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지옥이지 않을까. 존나 아플 것 같은데. 보존이나 폭료 두 명 이렇게 기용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은랑은 한 명한테 더 잘 부여하고 전투 스킬이 디버프 부여 가능하고요. 평타에도 디버프 부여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평타에 디버프 부여하는 요거는요, 기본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효명을 조금 더 챙겨야 되는데 조금 많은 효명을 요구를 한다는 점. 그래서 실질적으로 효명을 많이 챙기지 않게 되면은 이 친구는 평타가 확정 디버프 부여는 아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은랑이 정광을 착용하게 되면은 에테르 코드의 디버프를 부여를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디버프 부여를 할 수 있는 캐릭이 됩니다. 그래서 범위는 이 친구, 단일은 이 친구, 그냥 둘 다 쓰자, 뭐 이런 식으로 채용이 가능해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 친구가 정광이 없어도 지가 땀방울 끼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페라도 땀방울이게 되면은 중복이어가지고 두 배로 잘 샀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디버프 캐릭 블랙스완입니다. 블랙스완의 경우에는 최근에 나온 캐릭이기 때문에 뭐 게임하셨던 분들은 잘 알죠? 일단 전투 스킬, 얘도 반각이 있어요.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물론 저기 이제 사십 퍼센트에 비하면 조금 적은 수치이긴 한데 얘는 반각이 적어도 그냥 서브딜이 더 있는 거잖아. 페라랑 은랑은 서브딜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반각이 조금 줄어든 대신에 지가 딜을 해요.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일반 공격도 풍화, 열상, 연소 감전 상태의 적에게 아르카나를 부여하게 되죠. 이 친구 평타 칠 때 스택이 쌓입니다. 전서 쓸 때도 쌓이고, 그러면 삼 턴 일 전서 써가지고 필살기 섞어주면서 운영하면은 약간 원신에서 얘기하는 뭐 다른 서브딜 개념 있죠. 뭐 행추 단다든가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아케론이 딜링 넣고 있는데 보조로 블랙스완이 딜을 함께 넣어주면서 스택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캐릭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캐릭은 일단 카프카긴 한데, 카프카는 이제 이번 비경이 워낙 이제 와류빨이 있기 때문에 그걸 즉시 피해로 생성을 하잖아. 아마 이게 와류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이론상 따지고 봤을 때 카프카가 아마 지금 불러드리는 공허 캐릭 중에 제일 불리할 건데도 잘 잡긴 했습니다, 이번 비경은요. 그래서 카프카는 여기 전스 있죠. 전스 때 부여할 수 있고요. 자, 평타 부여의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다른데 이 흐름 상태 있죠. 여기에서 좀 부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부여할 수 있는 수단이 한 개 더 있거든요. 여기 특성에 보시게 되면은 추공 있죠. 아군이 일반 공격 때릴 때 감전 부여할 수 있는 거. 여기도 부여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전스를 조금 더 많이 써야 돼요. 평타가 확정 부여가 아니잖아. 정광이 있어야만 조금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친구 전스를 좀 먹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이 친구가 좀 불리하긴 합니다, 사실상 투입되기가. 근데 뭐 이 친구 쓰셔도 돼요. 자, 다음 게네빈. 사실 저 위에 불러들었던 오성 캐릭들은 각자 자기네들만의 파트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없는 유저들이 좀 많을 거라 저 위에 애들이 채용될 가능성은 좀 낮아요. 여유 되는 사람들이나 채용이 되는 건데 과금을 많이 하지 않는 유저나 대부분 유저는 게네빈 쪽으로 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친구가 전투 스킬의 부여, 평타의 부여, 불쇼 부여, 그리고 바피증 이런 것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본인 딜링 뭐 역시 다 뛰어난 건 아닌데 이 능력들을 다 갖고 있어. 연소 상태에 빠뜨리는 거, 그 다음에 게네빈 평타를 칠 때 연소 상태에 빠뜨리는 거, 연소 상태가 피해를 발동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의 기본 확률로 적을 불쇼 상태에 빠뜨리고 불쇼 상태일 때 받는 피해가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삼중첩이니까는 뭐 대충 이십 퍼센트가량 되겠네요. 그래서 바피증 줄 수 있고 매턴마다 디버프 벌어올 수 있으면서 자기도 연소를 딜을 조금 기여를 할 수 있으면서 운용이 가능한 그런 캐릭이 됩니다. 뭐 광추는 땀방울 여전히 쓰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효명 챙기는 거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 친구도 투입이 가능한 공허 캐릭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채팅창에 얘기하신 것처럼 진짜 이렇게 쓰셔도 돼요. 카프카, 블랙스완, 아케론 나머지 한 자리. 근데 이건 약간 뭐랄까 전스가 좀 많이 부족해지긴 합니다. 얘가 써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써도 뭐 좋은 것 같더라고. 그냥 국에 넣어서 쓰는 거지 진짜. 다음 공허 캐릭 얘랑 얘 있죠. 쓰지 마세요. 야, 써봤는데 별로야.
그 다음에 이제 이공오가 아니라 공오일에다가 화합 넣는 건데 그때 화합이 스파클과 브로냐가 되거든요. 근데 브로냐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브로냐는 다음 턴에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를 땡겨가지고 딜러를 바짝 붙여버리죠. 그리고 브로냐가 줄 수 있는 그 버프가 전투 스킬을 쓰고 다음 붙었던 행동 때 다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궁극기를 이때 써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 쓰거나 선운영 눌러야만 버프를 지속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케론의 궁극기 타이밍이 애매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브로냐의 경우에는 브로냐 일 턴에 아케론 십이 안 되면은 갑자기 그 격차가 심해져요. 이것만 된다 그러면 브로냐가 진짜 좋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명함에서는 이를 맞추기가 좀 어려우니까는 사 번 자리의 캐릭이 중요해집니다. 우시동 부연 아니면은 갤러거, 좀 있으면 어벤츄린, 어벤츄린도 물론 강추가 있어야 될 거긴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맞출 수 있게 되긴 할 거예요. 참고만 하시고, 아무튼 브로냐는 그런 캐릭이고, 역시 브로냐가 딜러의 행동을 두 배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행동한 다음에 꿈조각을 벌어오는 형태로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합 버프가 많으니까 일 점 일오 배가 되어도 메꾸어지긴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공허 두 개가 유리해지긴 하나 화합도 여전히 기용이 가능할 정도로 준수하고 괜찮았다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브로냐의 경우에는 또 한 가지 더 신경 써야 될 게 있어요. 이 친구 특징이 뭐였죠? 단점이자 특징이죠. 전투 포인트 먹는 아마다. 자기가 전투 포인트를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강이 없으면 일단 시도조차 하기 어려울 겁니다. 근데 정강 있는 유저들도 굴러갈 때도 있고 안 굴러갈 때도 있어. 그러면 이제 비로소 성원 일이 뚫려야 조금 더 유리하게 운영이 되거든. 근데 이것도 오십 퍼센트라서 안 터지던데요. 맨날 오십 퍼센트가 당첨이 돼. 그래서 이렇게 뭐랄까 그냥 편하게 그 정강 끼고 있는 아케론이 평타 섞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가면은 딜러 평타 쓰고 브로냐 딜브딜이잖아. 이때 딜러가 전스 쓰는 식으로 운영을 최대한 맞춰줘가지고 땡겨보세요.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아케론이 평타 한 대 치게 되면은 꿈조각 한 개 모자란데? 그러면 이제 브로냐 일 턴에 아케론 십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은 성원 이 뚫리면 조금 더 쓰기 쉬워지긴 하는데 여튼 참고만 하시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스파클이 가지는 강점이 좀 더 커요. 스파클은 브로냐만큼 행동수를 더 땡겨주지 못하지만 전투 포인트의 여유를 발생시킬 수 있죠. 딜스, 딜스, 딜이나 스딜 구조 두 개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유저들은 이게 더 편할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영라클 한다고 엊그제 그냥 스딜 구조 넣어가지고 바짝 땡긴 특별한 구조인 거고, 대부분 유저들한테는 딜스, 딜스들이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그럼 이 경우에 행동수가 조금 더 들어가게 되니까 화합이 들어옴으로 생기는 그 공백을 조금 더 꿈조각을 메꿔 갈 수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건 스파클 가이드 영상 보세요. 스파클 가이드 영상에 얘기가 좀 있습니다. 얘가 이제 브로냐에 비해서 강점은 그 전투 포인트뿐만 아니라 한 개 더 있어요. 브로냐는 이게 일 턴 지속이기 때문에 전스가 행동 한 번 하고 나면 꺼지거든. 그럼 필살기 타이밍이 애매해져, 아케론이.
그래서 이게 성운 육이 뚫려야 비로소 여유가 생기는 건데 성운 육이잖아. 스파클의 경우에는 어떤 설계가 되어 있냐면은 물론 브루냐 육처럼 다음 턴까지 버프를 주는 것은 아니지만 똑같이 일 턴만 버프를 주지만 버프 꺼지는 타이밍이 달라요. 뭔 말이냐. 브루냐가 딜부딜이잖아. 딜러 행동, 브루냐 행동, 딜러 행동 이렇게 템포를 맞췄으면은 자 다음에 딜부딜 갈 거죠. 아, 이 버프는 여기서 해서 끝나. 그래서 여기 안에서 선입력을 누르든가 해야 돼. 아케론 궁을. 근데 스파클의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은 딜스 딜스 딜 요 구조잖아요. 이렇게 반복되는데 똑같이 일 턴인데 여기서 안 끝나. 언제 끝나냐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버프를 덮어줘요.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아케론이 궁 쓰는 타이밍에 여유가 발생하는 건 스파클 쪽이죠. 운영이 더 좋기도 하고. 그 스파클 같은 경우는 필살기 버프를 다 덮어줄 수 있게 되죠. 딜러 턴에 쓰게 되면 삼 턴 지속이니까. 전반적으로 버프 들어가는 타이밍과 지속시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스파클이 좀 더 유리하다. 점포도 보았을 때 브루냐 일 턴에 아케론 일 궁 맞춰야 되는 브루냐보다는 스파클이 좀 더 선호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성운 이를 뚫어도 동일합니다. 뭐 스딜 가든 딜스딜을 가든 어떻게 가서든지 간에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벌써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다 얘기했잖아. 이제 남은 것은 사 번 자리야. 보통 여기는 일반적인 유저들은 유지력 캐릭 기용하죠. 풍요 기용을 한다거나 보존 캐릭을 기용한다거나 뭐 들어가거든. 이거 뭐 영라크라는 사람들은 제가 엊그제 올려드렸던 영상처럼 그냥 아케론 공허, 공허, 화합 넣어가가지고 내가 죽기 전엔 죽이겠다 해가지고 혼돈에서 쓰기도 하는데 그건 또 혼돈 라운드 클리어만 좀 제한이 된 거고, 대부분 무대나 일반적 유저들은 유지력 캐릭을 기용을 해야 되죠. 그때 지금 현재로선 가장 좋은 캐릭이 첫 번째 우시동 구현, 두 번째 갤러거. 얘 둘이가 대표적인데 우시동이 뭐냐면요, 우시동을 착용한 보존 캐릭이 한 대 맞았을 때 적에게 연소 상태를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끼고 있으면 안 그래도 보존 캐릭이 어그로 확률이 좀 높잖아. 백오십이었나? 잘 맞잖아. 그래서 얘가 한 대 맞아가지고 꿈조각을 벌어오는 능력을 구현에게 부여해줄 수 있다. 단 단점은 구현 정강 뽑은 사람들, 이건 존나 불편하죠. 아니 이게 정강을 써야 되는데 이게 우시동 써야 되네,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 겁니다. 그리고 정강도 피해랑 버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지력 차이도 좀 나죠. 정강이 유지력이 더 좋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갤러거. 갤러거가 디버프 부여를 제법 잘합니다. 행적 보시게 되면은 필살기 사용했을 때 디버프를 한번 부여를 해요. 상대의 공각을 넣었잖아. 이 필살기 사용 이후에 무조건 평타를 칠 수 있게끔 행동 게이지를 땡겨준 다음에 이후에 때리는 평타가 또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목표의 공격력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요거 디버프랑 요거 디버프입니다. 근데 평소에 때리는 평타는 디버프가 아니죠. 필살기 사용한 이후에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 땡겨지면서 평타를 또 치면은 이게 디버프 부여예요. 두 번의 디버프 부여를 할 수 있어. 필살기마다. 나중에 리뷰나 아저씨 가이드 해드릴 때 제가 수술 후에 대화를 좀 더 선호하는 이유도 설명을 좀 드릴 거거든요. 이게 수술을 안 껴도 삼 턴 일 공이 굴러가는 캐릭인데도 불구하고 수술을 억지로 끼고 있단 말이야. 이건 나중에 얘기를 하고, 이 친구가 디버프 부여를 직접적으로 해주게 되니까 여기서 꿈조각을 맞출 수가 있는 가장 괜찮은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아니, 몽키님, 우시동은 굳이 구현이 안 껴도, 그래서 이제 이걸 누구한테 착용시킬 수 있냐면은 게파드. 물론 이것도 정강 있는 분들은 좀 불편하겠지만 게파드가 직접 우시동을 착용해가지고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게파드의 경우에는 조금 다르긴 하죠. 이게 보존 능력이라 좀 보시면 되거든. 유지력 능력은 부연이 조금 더 뛰어나다 생각을 해요, 저는요. 부연이 또 이제 궁극기 상황마다 그 힐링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억까를 잘 당해요. 이거는 애초에 부현과 게파드의 차이인 거지. 게파드는 전원에게 동일한 쉴드를 채워주고 한 놈이 억까 당하는 것은 어떻게 보호를 못 해줘요. 근데 부현은 전원 동시에 이제 분배받는 딜링을 자기가 부담을 하잖아. 그래서 유지력이 조금 더 뛰어나요. 그래서 우시동 부현이 조금 더 선호되기도 하고 또 있습니다. 부현은 취약 버프가 있습니다. 자기 전스에 기본적인 취약 버프가 있어가지고 게파드보다 더 선호되는 캐릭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캐릭터가 우시동 게파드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여기 다음 우시동 부현, 갤러거, 우시동 게파드 이런 애들도 기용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쓰시고 우시동 개척자. 아, 이거는 글쎄요, 이게 유지력이 혼자서는 감당이 안 되는 캐릭이죠. 그래서 뭐 이 친구 쓰려 그러면 한 자리가 유지력을 조금 더 함께 담당을 해줘야 되는 거긴 한데 얘도 뭐 되긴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영락 깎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영락 깎을 때는 어차피 먼저 죽일 거니까 그럴 땐 불척자 뭐 오케이. 나머지 이제 보존이나 풍요 캐릭들은 그냥 기용하는 거죠. 디버프를 부여해서 꿈조각을 벌어주는 요원으로서 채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위에 얘기했던 애들은 못 쓰니까는 그냥 기용해서 쓰는 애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벤츄린 얘기를 좀 할 건데 스토리에 나온 다음에 그러면 스킬 벌써 다 떴겠네 공식적으로. 필살기에서 디버프 부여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 디버프 부여가 또 없긴 한데 정강을 끼게 되면 또 디버프 부여가 있죠. 그래서 정강을 끼고 있는 어벤츄린이 투입되게 되면은 유지력까지 잘 채워주면서 디버프도 맞춰갈 수 있는 그런 캐릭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어벤츄린이 유지력까지 충족시켜주기에 가장 좋은 캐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시동 부연이랑 비교했을 때 월등히 좋다는 느낌은 딱히 없긴 해요. 자, 웰트 얘기만 마무리 좀 지읍시다. 어떤 경우냐면은 이제 요거는 일반적인 유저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명함 쓰시는 분들 이렇게 맞춰놓고 야 이거 유지력 캐릭 필요 없어, 내가 먼저 죽일 거야 하면은 스파클 이대로 기용해도 되고요. 브로냐 이대로 기용해도 되고요. 웰트도 이대로 기용해도 됩니다. 근데 브로냐는 부담이 될 겁니다. 점포 때문에요. 그 부들구조 써야겠죠 이럴 때는요. 이런 경우에 이런 애들도 기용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웰트의 경우에는 빠져줘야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영락클 할 때 쓰는 특수한 조합의 경우니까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웰트가 감속이 있어가지고 웰트 이 뚫고 감속 받고 해가지고 상대 밀어내면서 운영은 하긴 하더라고. 근데 나는 쓰면서 좋다는 느낌이 계속 안 들었어요. 하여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순위가 높은 조합들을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최근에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잖아. 은랑이랑 페라 쓰는 거. 이 좋은 거 누가 몰라. 다 쓰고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일 순위이긴 한데 지금 내가 그 명함 쓸 때 원하면은 제일 좋은 조합 추천드리는데 이번에는 딴 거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영상에서 안 보여드렸던 게네빈, 페라는 고정시킬게요. 그리고 이제 갤러거. 요거 아마 일반적인 과금 적게 한 유저들이 쓰게 될 조합입니다. 페라랑 갤러거가 픽업에 있잖아.
그래서 사성에 함께 쓰도록 한 마리씩 확보가 될 거니까는 그런 유저들은 게네빈만 확보해가지고 쓰면은 쉽죠. 그래서 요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쳐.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한 번 더. 돈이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한 모금 해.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타깃 정찰 완.
아, 아, 저, 너무 아파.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너의 의지일까 운명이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또 맞고 싶나? 좀 쉬어.
지원 감사해요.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군이 우세하네요. 한 번 더. 아파. 지원 투입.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한 모금 해.
사소한 상처인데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 아니 너무 아파. 지금 갤러그 궁을 못 썼죠 지금 제가.
떠도는 자를 인도.
갤러그 참 애충, 하, 갤러그 이게 문제야.
좀 가까이 좀 쉬어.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타깃 정찰 완료. 한 번 더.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충전 시간 이런 사라지게.
제네빈도 기본적으로 피통이 작은 친구라서 그런 거예요. 일단 뭐 대충 저런 식으로 운영하는 조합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아무튼 조합은 더 보여드리지도 않겠습니다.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 보시게 되면은 최고의 조합들 포함해가지고 많이들 올려드렸으니까 그 영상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신이 점점 재미없어지고 있어요.
My fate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면 됩니다.
blown away the white petals leave me trapped in the cage.